여러분, 제가 지금 동영상에 하이네켄을 들고 있습니다. 저는 하이네켄 상표를 침해한 것일까요? 아닐까요? 여러분 궁금하시죠? 동영상에서 일어난 상표권 침해 모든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 Follow, follow, follow me! 이거는 제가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자주 오해하는 세 가지 경우, 동영상에 상표품이 나오거나 모조품이 나오거나 비교 광고로 타인 상표를 언급할 때 상표권 침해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그러니까 일반 그냥 상표품, 상표가 등록된 상표가 부착된 그런 물건들이 제가 뭐 특허에 대해서 막 설명하는데 그냥 옆에서 그냥 비춰줬어요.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제가 또 막 특허에 대해서 막 유튜브를 하고 있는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옆에 하이네켄을 모방한 싸구려 모조품이 떡하니 있어요. 그게 그냥 동영상에 찍혔어요. 세 번째는 제가 하이네켄을 막 광고를 해요. 이거는 뭐가 좋고 뭐가 좋고 하면서 광고를 하면서 찡따오를 가지고 찡따오랑 비교를 해요.
이 하이네켄은 칭따오에 비해서 훨씬 부드러운 거품이 있고요.
찡따오는 이러고 저러고 이렇게 해요. 이런 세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죠.
그리고 이거는 중국제고 이거는 독일이니까.
그러면 어떤 경우가 상표권 침해일까요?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세 경우 다 상표권 침해가 아닙니다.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상표권 침해라고 하는 거는 상표를 상표처럼 썼을 때, 타인이 내 상표를 상표로서 썼을 때 그 사용 행위가 내 상품과 혼동을 일으키게 할 때, 그때가 상표권 침해가 일어나는 거예요. 수요자라요. 저거 혹시 이주연 변리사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혼동을 일으키게 하면 그게 상표권 침해지만, 아니 사실 PPL도 하잖아요. 내 상품이 좀 많이 노출됐으면 해서 돈 주고 PPL 하는데 내 상품이 나왔다 그게 문제가 되다니요. 그 문제가 안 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비교 광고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니까 세 경우 다 그런 경우 다 문제 없으니까요. 마음 푹 놓고 동영상 만드세요. 그럼 동영상 만들 때 어떤 경우를 주의해야 되나요? 가장 중요한 경우는 한 가지 있어요. 말씀을 드릴게요. 그건 뭐냐면 이런 모조품이에요. 하이네켄 모조품이에요. 아주 조잡한 뭐 그런 중국산 그런 모조품이에요. 제가 이거를 유튜브에서 광고를 해요. 진짜이냐 광고하고, 또 이거를 또 유튜브에서 판매를 해요. 이렇게 모조품을 광고하거나 판매하는 행위에 대해서 유튜브는 그 채널을 정지시킵니다.
그래서 이런 행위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 일반적인 얘기지만 뭐 하이네켄에 대해서 아주 그냥 막 비방을 해가지고 막 각종 안 좋은 얘기를 막 하면 어떻게 되죠? 명예훼손이 되죠. 그런 경우도 유튜브에서 관리를 합니다. 어쨌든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급하게 12시 넘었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동영상 찍으실 때 그냥 내가 말하고 싶은 거 말하시고 주위에서 뭐 어떤 물건이 뭐 있거나 말거나 상관하지 마시라는 겁니다. 네, 아셨죠? 여러분? 동영상 구애받지 말고 많이 찍으시고요. 네. 저는 지금 제가 사온 이 하이네켄을 하고 잘 겁니다. 여러분들도 밤이 늦었으니 안녕히 주무세요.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